On April twenty-seventh.
여러분 안녕하세요, 삐맨입니다. 오늘은 인피니티 워를 보기 전에 숙지하고 가시면 영화를 조금 더 재밌게 볼 수 있는 관람 포인트들에 대해서 짤막하게 정리해봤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Tell me his name again.
첫 번째는 최근 공개된 영화의 클립에서 타노스가 지구에 오기도 전에 이미 파워스톤과 스페이스 스톤을 갖고 있다고 하는데요.
Thanos. He's a plague, Tony. He invades planets. He takes what he wants. He... What's our timeline? No telling. He has the power in Space Stones. That already makes him the strongest creature in the whole universe. If he gets his hands on all six stones, Tony.
그렇다면 지구에 오는 확실한 목적은 비전의 이마에 박혀있는 마인드 스톤과 닥터 스트레인지의 타임 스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You could destroy life on a scale hitherto
If Thanos needs all six, why don't we just stick this one down the garbage disposal?
No can do.
하지만 이천십삼 년에 개봉한 토르 다크월드 이후 콜렉터에게 보관되어 있는 리얼리티 스톤은 일단 인피니티 워에 유출된 장면에서 타노스가 가져가는 것은 확인되었지만 어느 시점에서 가져가는지가 파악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최종 전투로 보이는 와칸다에서 캡틴과 마주한 타노스의 건틀렛을 보면 두 개의 인피니티 스톤만 장착되어 있었는데 또 다른 페이스북과 트위터용 예고편에서는 타임스톤과 소울스톤을 제외하고는 모두 장착하고 있었기 때문에 예고편만으로는 순서를 확인하기가 힘든 상황입니다. 이번 영화가 원작 코믹스 타노스 퀘스트와 유사하게 인피니티 스톤을 모으는 타노스라는 가이드라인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디서 누구에게 어느 시점에 각각의 인피니티 스톤을 얻는지가 주요한 관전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물론 모두가 몇 년씩 기다려온 소울스톤은 굳이 강조하지 않더라도 도대체 누가, 왜, 그리고 어떻게 타노스에게 가게 되었는지도 끝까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어벤져스 사 편은 어떤 이야기가 될 것인가입니다. 어벤져스 일 편의 경우 외계인과 싸우는 히어로들의 첫 팀워크, 어벤져스 이 편의 경우 내부에서 만든 적과 전투하는 히어로들, 어벤져스 삼 편의 경우 우주 최강의 악당과 맞서 싸우는 히어로들인데요. 이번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의 감독들이자 이천십구 년에 개봉할 어벤져스 사 편의 감독들이기도 한 루소 형제는 어벤져스 사 편의 제목을 밝히지 않은 이유는 제목 그 자체가 어벤져스 삼 편의 스포일러가 될 수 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어벤져스 삼 편을 봐야 어벤져스 사 편의 제목을 공개할 수 있을 만큼 두 영화 간의 긴밀한 연결 지점이 있다는 점인데요. 그 연결 지점이 누군가의 죽음이 될지 아니면 어벤져스 사 편에 유출된 촬영지 사진처럼 시간여행을 통해 과거의 히어로를 만나러 가는 것인지는 이번 영화에서 떡밥이 뿌려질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토르가 이번 영화에서 들게 될 무기, 스톰브레이커는 도대체 어떠한 과정과 이유로 만들어지는가입니다. 토르 라그나로크에서 오딘은 묠니르가 토르의 힘을 통제하고 있었다는 것을 언급하는데요. 헬라와 싸우며 비로소 천둥의 신의 면모를 보여주게 된 토르가 다시 새로운 무기를 찾을 만한 핵심적인 이유가 이번 영화에서 밝혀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감독들인 루소 형제가 이번 영화에서 토르와 타노스의 출연 분량이 가장 많다는 걸 밝힌 만큼 예고편에서는 극히 한정적으로 공개되었던 토르의 이야기에 집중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예고편이나 심지어는 포스터에서도 거의 찾기가 힘들었던 앤트맨, 호크아이, 그리고 닉 퓨리의 행방입니다. 이 셋은 모두 캐스팅에는 들어가 있는데요. 비록 호크아이는 시빌워의 마지막 부분에 캡틴의 도움으로 탈옥한 후에 은퇴한 상황이지만 이미 시빌워 때 한번 은퇴했다가 번복했기 때문에 영화에 어디서 깜짝 등장할지가 관건인 것 같습니다.
앤트맨의 경우에는 인피니티워 바로 다음 개봉 영화인 앤트맨과 와스프 때문에라도 씬스틸을 할 수 있을 만큼의 장면은 주어질 것 같고, 닉 퓨리의 경우에도 이천십구 년에 개봉할 캡틴 마블의 큰 비중을 갖고 등장할 것이라고 밝혀졌기 때문에 최소 쿠키 영상에서라도 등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편 모두가 기대하고 있으며 마블이 대표적인 여성 히어로로 밀어줄 캡틴 마블의 등장 여부도 상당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일단 마블 측에서는 영화 캡틴 마블과 어벤져스 사 편에만 출연할 것이라고 밝힌 상황이어서 쿠키 영상에서 그녀의 존재만을 언급하는 정도가 최대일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를 보기 전에 기억해놓고 가면 좋을 관전 포인트들에 대해서 정리해봤습니다.
The end is near.
다음 영상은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의 떡밥 총정리 영상이 되겠습니다. 추천과 구독 그리고 댓글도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삐맨이었습니다.
Get tickets now.